후라시를 가지고 이렇게 돌리고 보니까 여기 사람이 그냥 목을 메고 있더라고.
공장의 지붕을 잘 봐주십시오. 바로 이 지붕 밑에서 32명의 변사체가 발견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시체가 한 그룹이 있고 또 이 밑에쯤에 또 한 무더기가 있습니다.
천정과 지붕 사이의 공간에는 세 곳의 자리가 마련되어 있어서 A그룹의 19구, B그룹의 12구의 사체가 있었고 또 한 곳에 이경수의 사체가 있었습니다. 오대양 집단 변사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사건은 그 보름 전에 일어났습니다. 채권자의 한 사람인 이모 씨 부부는 빌려준 돈을 받으러 오대양 대전 본사에 찾아왔다가 직원들에게 집단 구타를 당하게 됩니다. 돈을 안 받겠다는 포기각서를 쓰고 겨우 풀려난 이 씨 부부는 경찰에 고소를 했고 충남도경은 그중 6명을 폭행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8월 24일 오대양 사장인 박순자 씨는 경찰에 자진 출두를 했습니다. 당시 박 씨는 도청국장의 부인이며 저명한 사회사업가로 대전 시내의 유명 인사였다고 합니다. 그날 밤 오대양 직원들에게 박 씨의 연락이 비밀리에 전해졌습니다.
밤중에 연락이 와가지고 빨리 용인공장으로 가라.
8월 25일 오대양 용인공장에는 연락을 받은 직원들과 학사 학생들, 유아원의 어린이들 80여 명이 택시와 봉고차를 이용해서 잇따라 도착했습니다.
어디 숨었으면 좋겠네 했더니 박순자가 천장에 올라갔으면 좋겠다.
남자 직원들이 샤워실 천장을 뜯어 은신처를 만들고 숨어 사는 데 필요한 물건들이 올려졌습니다. 사건 직후 샤워실 벽에 지문 채취를 했더니 과연 수십 명의 지문이 발견됐습니다. 당시 천정에 숨을 사람들은 일일이 박순자가 지명했다고 합니다. 박순자의 아들과 딸을 포함 남자 4명, 여자 28명이었습니다.
탈의실을 문을 딱 열고 보니까 천정이 깨져가지고는 널려져 있는 게 있었어요. 후라시를 가지고 이렇게 돌리고 보니까 여기 사람이 그냥 목을 메고 약간 이 몸이 흔들리더라고. 그런 자세더라고. 옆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저 경찰서 들어간 남자들 너무 고생하지 않느냐. 사장님이 내려오셔서 한마디만 하면은 다 책임만 지면은 모두 고생들 안 하고 다시 그 회사를 운영할 수 있을 텐데 왜 그러냐고 내가 그냥 써서 올려 보냈어요.
요 쪽지가 이거 하나씩 아닙니까? 하나씩. 이게 무려 67쪽입니다. 받으러 온 사람이 누구냐면은 이경수입니다. 이경수가 와가지고 그냥 뭐냐고 받아가는 게 아니라 <laughs> 뭐야 왜 자꾸 안 불러? 이렇게 힉힉거리더라 이겁니다.
그 쪽지 뒤에는 답장이 적혀 있었는데 답장에는 김 씨에 대한 경고와 함께 죽음의 시각을 추정할 수 있는 내용이 들어 있었습니다.
반대다, 완전 도전이다. 넘기면 개발비 불게하는 거다. 모두 나를 팔았기 때문이다. 절대 입 닫아라. 그 다음에 이거 중요한 것입니다. 이미 의식 없으시다. 박 사장은 이미 의식 없으시다. 박 사장이 쓴 게 아니라 딴 사람이 쓴 거죠. 4시간 전부터 5명 정도 갔다. 그 옆에 보십시오. 오늘 중으로 거의 갈 것 같다.
당시 이 사건을 수사했던 충남도경은 32명의 집단 자살로 결론 내렸지만 그러나 그것은 기나긴 오대양 사건의 출발점이었을 뿐입니다. 이 사건은 하나의 의문점에서 출발합니다. 도대체 누가 32명을 죽였는가? 그들은 과연 자신들이 원해서 죽은 것인가? 아니면 외부 세력에 의해서 타살된 것인가? 천정 위에는 시멘트 블록으로 된 칸막이 벽들이 돌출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각목을 걸쳐놓고 합판을 깔아 자리를 마련했던 것입니다. 천정은 원래 석고보드가 깔려 있어서 사람이 밟으면 깨지게 돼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합판 외에 다른 부분은 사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세멘트 이 블록 위에 있는 그 위에를 밟고 다니는 요 통로입니다. 20 내지 23cm 폭입니다. 그걸 밟고 댕겨야지 딴 데 밟으면 그냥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2.9평쯤 됩니다. 저 B그룹이 1.7평쯤 됩니다. 그리고 그 요 칸에 여기 지금 비어있는 장소가 남았는데 그게 0.4평쯤 됩니다. 모두 합하면 5평 넓이가 됩니다.
A그룹이 있던 합판 위에 몇 사람이 누울 수 있는지 실험해 봤습니다.
몇 명이죠? 뭐 얘기도 하면서 지금
14명이 눕고도 아래 위로 약간의 공간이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32명이 4박 5일 동안 기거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 흩어진 물건들 보십시오. 어린아들 먹는 이유식입니다. 이 끝에 매일하는 박스 두 개 또 있죠. 뜯지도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올라올 때 쓰던 사다리 위로 올려가지고 어디다 갖다 놨지? 여기에 이제 이게 쓰레기 더미로 돼 있는 주먹밥이 23개분이 썩은 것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요 까만 거 두 개는 대변입니다. 대변. 여기 또 이 플라스틱 물통이 있죠. 이것도 오줌이 반 이상 차 있습니다. 여기는 이쪽 B그룹에 있는 사람들이 살아요.
만약 외부에서 누군가가 이들을 살해해서 옮겼다면 이 많은 물건들도 함께 준비해서 천정 위로 운반하여 갇혀 놓았어야 했다는 얘기입니다. 부검 결과 사체에서는 어떠한 약물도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누군가에 의해 목이 졸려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멀쩡한 정신에서 아무런 저항도 없이 자신이 죽을 차례를 기다렸다는 얘기가 됩니다.
스레트 지붕으로 된 천정에서 사망을 했기 때문에 대단히 고온에서 지냈기 때문에 우리 인체 내에 있는 수분이 많이 빠져나갔을 거예요. 탈수 현상이 일어났을 겁니다. 운동력은 대단히 약해지죠. 따라서 그때에 자기 자신들끼리 죽고 죽이고 하는 과정이라면은 반항할 수 있는 기력은 거의 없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 밑에서 시체를 가지고 와서 봉고차를 올려서 이 천정을 뚫고 올려줬다. 요 폭이요. 이 세멘트 폭이 여기 20 내지 23cm 폭입니다. 위에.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떨어지는 날이면 이거 그냥 떨어지는 겁니다. 밑으로 빠지는 거예요. 여기서 둘이 붙들고 간다 해서 컴컴한 그런 데를 여기 어떻게 갈 거면. 더군다나 시체를 이동했다면 낮에도 못하고 밤에 했을 텐데 밤 깜깜한데 어떻게 여기로 올라가서 이동을 했으며.
시체들은 대부분 더위 때문에 여름 잠옷으로 갈아입고 있었습니다. 그 잠옷은 공장 기숙사에 있던 것인데 밑에 있던 사람들이 올려보내준 것이라고 합니다. 그 잠옷 차림의 시체들은 어디 하나 흐트러진 것 없이 단정했습니다. 그들 32명이 현장에서 4박 5일 동안 기거했던 흔적이나 여러 가지 주변 정황으로 봤을 때 그들이 외부 어디에선가 살해돼서 옮겨졌다는 것은 불가능하게 보입니다. 당시 40도를 오르내리던 더위에 지치고 4박 5일 동안 거의 먹지도 못한 채 가사 상태에 빠져있던 32명은 그중 몇 사람에 의해 차례로 교살되었고 맨 마지막에 남은 이경수는 목을 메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당시의 사건 현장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옆에서 한 사람씩 목이 졸려서 죽어가는데 조용히 내가 죽을 차례를 기다린다는 것. 이것은 일반 사람의 상식으로는 쉽사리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 의문을 풀기 위해서 우리는 우선 오대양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교주이며 사장으로 알려진 박순자가 주식회사 오대양을 설립한 것은 지난 1984년이었습니다. 이어 86년에 공영정밀을 설립했는데 두 회사의 자본금은 대부분 사채였고 매출액이 거의 없었던 것으로 보아 사채를 빌려 유지해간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오대양이 짧은 기간에 거액의 사채를 빌릴 수 있었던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우선 오대양은 높은 이자를 꼬박꼬박 갚기로 채권자들 사이에 유명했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 채권자들을 매료한 것은 오대양의 겉모습이었습니다. 두 개의 회사 외에도 학사며 유아원, 양로원 등 부대시설은 항상 채권자들에게 전시용으로 보여지곤 했다고 합니다.
제가 가볼 적에 뭐 대통령 상장에서부터 일단 대전에 높은 사람의 상장이라는 상장은 다 걸린 거예요. 그리고 애기들이 여기서 유아원에서 키워가지고 학사로 보내요. 7살만 되면. 학사에서 이제 키워서 대학까지 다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 그 애들을 믿고 전두환이 상장 그걸 믿은 거예요.
박순자를 사업가보다도 나라에서 알아주는 사회사업가로 유명하게 만든 것이 바로 이 고아원이나 불우청소년을 위한 학사입니다. 그런데 고아로 알려진 이곳의 아이들이나 양로원의 노인들은 바로 오대양 직원들의 자녀며 부모였다는 것입니다.
얘들을 다 고아라 그랬거든요. 박순자가 이제 엄마 아빠들이 데려온 아이들인데 그 아이들이 엄마 아빠라면 안 되니까 우리들이 철저하게 끊었어요. 정을 엄마 아빠 오지도 못하게 하고.
오대양 직원들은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공동생활을 했습니다. 직원 중에 상당수는 애초에 오대양의 돈을 빌려준 채권자였다가 이 공동생활에 매료돼서 아예 오대양 사람이 되어버린 경우였습니다. 일단 오대양 사람이 되면 그때부터 종교를 주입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사채로 유지되는 오대양에 있어서 종교는 가장 효과적인 운영 방식이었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죄가 10가지 다 있잖아요. 그걸 다 맞추니까 사람이 그게 안 걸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때리는 거를 미워서 때리는 게 아니라 사랑의 예, 사랑의 묘를 하면서 한 명, 두 명 앉혀놓고 때리고 시작하다가 나중에는 발로 차고 막 몰매를 때리게 되니까 죽었는데 또 박순자가 딱 데려다가 이럴 땐 하나님이 이렇게 데려간다. 그러니까 참 복되게 죽은 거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데 죄의식이 없었어요.
이런 식의 광신적인 쇠뇌 말고 이들이 오대양을 떠날 수 없는 이유가 또 있었습니다.
재산을 다 바쳐야 천국 간다 하니까는 다 넣고 친척들 돈이고 뭐고 이제 다 끌어넣기 때문에 나중에는 나올 수가 없는 입장이더라고.
오대양 용인 공장에서 집단 변사체로 발견된 32명이 죽어간 이유도 바로 이 사채 때문이었습니다.